국민 모든 분께 고개 숙여 사과드립니다. 어, 그냥 아들을 따뜻하게 안아주고 싶습니다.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국민 모든 분께 고개 숙여 사과드립니다. 아버지로서 아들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저의 불찰입니다. 제 아이는 경찰 조사에 성실히 임하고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 합당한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너무나 무거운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아버지로서 참담한 마음입니다. 많은 분께 심려 끼쳐 드린 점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립니다. 어, 거친 이렇습니다. 어, 저는 경기도지사입니다. 경기도지사로서 경기도정이 흔들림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어, 일할 것입니다. 나머지 정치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차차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앞으로의 정치의 영역에 대해서는 어, 말씀드릴 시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죄송하다 말밖에는 드릴 것이 없습니다. 당에도 어, 저의 이런 문제가 당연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죄송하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오늘은 통화하지 못했고요. 지금 아마 오늘 영장 실질심사가 오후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들을 보고 싶습니다. 아, 면회를 할 것입니다. 법의 절차에 따른 면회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도지사로서 공인으로서의 역할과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구분하겠습니다. 어, 시간은 다시 상황에 따라서 바꾸겠습니다만 어, 아들에게 아, 음, 그냥 아들을 따뜻하게 안아주고 싶습니다. 아, 내일부터 어, 모든 일정은 예정대로 진행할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아버지로서 아들을 잘 가르치지 못한 것이 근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